오늘은 이케아로. 표정이 좋아 보이는데?
<laughs> 우리 아들 건강하다.
<laughs> 현우야, 아빠 품 좋아요? 결국 엄마한테 갔네요. <laughs>
도착하자마자 키안이 똥 쌌어요.
에이구 에이구, 요즘 차에서만 똥 싸고 집에서 안 싸고 키아나.
<laughs> 아기띠 아니라, 아니라서 좋다. 아기띠에서 싸면 큰일 나.
저희 오늘 마야랑 민창이랑 이케아에 왔는데 일단 기저귀부터 갈고 만나는 걸로.
기저귀 가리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화장실 있겠지?
화장실? 어, 아니면 수유실 여기. 어, 쌤 여기 보면 수유실 표시돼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일 층에 가면.
아기띠 안 들고 왔네?
아, <laughs> 똥 쌌다니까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laughs> 그치, 그치. 어, 난 치우고 오빠는 들고 가죠.
어, 차에 갔다 올게. 아기띠를 챙겨서 수유실로 다시 왔네요. 시원하게 쌌어요.
<laughs>
어? 표정이 좋아 보이는데?
우리 아들 건강하다.
<laughs>
따뜻한 물이 없어서 그거 캔으로 못했고 지금 그냥 물티슈 그냥 물에다가 해서 이렇게 엉덩이 닦았어. 자, 차가운 물로. 키안이를 강하게 키우자. <laughs> 어, 마야 들린다.
마야 목소리 들려?
마야 목소리. 마야 짜증 많이 내잖아.
시끄럽다고? 마야 짜증내고 있다고?
그 말할 때는 약간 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항상.
<laughs>
<laughs>
이거 꼭 올릴게.
미안하다.
마야 볼 수 있게.
미안하다. 아.
어, 어, 아, 저기 있었구나. 어, 마야, 민창.
Hello, hello.
오랜만이네.
안녕, 안녕.
음.
Sagst hallo. Sag hallo. Hallo, hallo.
현우가 잠들 것 같아.
어.
안녕. 어.
지난 영상에 짱, 짧게 소개했는데.
인정해.
음. 아. <laughs> 지금 두 달인가?
두 달이야.
두 달이지.
안녕. Hello.
키안이 많이 웃는데?
음.
어?
아이고 귀여워.
<laughs> 키안이 머리 자른 거야.
키안이보다 머리 길다. 어.
짱.
키안이 아직 머리 자른 거 알지?
<laughs> 머리 안 잘랐어.
아니야.
안 잘랐는데
요즘 사람들 다 물어보던데 머리 감아 그거 뭐지?
어, 깎았냐고?
머리 깎았냐고.
깎았냐고. 아니야, 안 깎았어. 그렇게 태어났어.
그러, 그러니까.
음.
아니, 나는 머리가, 그러니까 태어난 지 좀 됐잖아.
머리 없이 태어났어.
그래갖고 머리가 좀 더 자랄 줄 알았는데.
응. 어, 많이 자랐어.
음.
아, 많이 자란 거야?
<laughs> 뒤에 보면 많이 자랐어. <laughs>
동자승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두상이 진짜 이쁘다.
응.
그치? 엄청 동글동글한 것 같아. 이케아가 좋은 게 여기서부터 둘러보다가 마음에 드는 거는 번호 기억하거나 사진 찍어서 나중에 밑에 가면 또 창고 있거든? 그 창고에서 또 원하는
어,
응.
제품 새 걸로 사면 돼.
아, 꺼내준다고,
어.
어, 여기서 뭐 사는 건 아니고 여기 보고 뭘 원하는지 기억하고 아, 적을 수 있거든.
거기서. 아, 번호를 기억해야 돼.
응.
뭐 어디지 뭐 여기는 뭐 어디가 그 리스트 같은 거 그런 거 적을 수 있어. 아니면 사진으로 찍어서.
응. 아, 이거 있다. 여기 보면 이제 제품 이름이랑 위치 나와 있어서 나중에 밑에 가서 검색하면 돼.
아,
그리고 뭐 if you need 어,
사이즈 재는 거 필요하면 어,
아, 들고 가면 되는 거겠네.
어, 이거랑
일회용 줄자. 마야는 와봤어? 여기?
한국에서
어,
음.
아, 그럼 어디서 가봤어?
몰도바에서.
몰도바에서.
이런 소파 좋은 게 수납이 돼.
응, 응, 응.
응.
여기는 침대.
저 봐봐라.
이거 이거 당기면 침대 될걸?
어, 맞아.
이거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이렇게 크게 쓸 수 있잖아.
음. 손님 오게 되면 아, 여기도 좀 채울 수 있고.
음. 손님, 아, 손님.
어, 뭐야.
벌써 우리 침대까지 걱정해주네.
음, 맞아.
<laughs> 아, 곧 한번 집에 놀러 갈게.
아니, 유나는 얼마나 우리를 도와줬는데 당연하지.
어. 아니, 아니, 뭐 도와준 거 많이 없네.
어, 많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민창이한테도 막 알려주고 막 그랬잖아요.
아, 어.
우리 아들 지금 웃고 시작했거든. 나 보면, 어, 나 보면 이렇게
아, 웃어? 아, 맞아. 그거 할 때 아니야? 소셜 스마일.
맞아. 소셜 스마일 맞아. 봐봐.
어, 그래.
이렇게 치면 되잖아. 완전히 좋아. 난 가격 괜찮다고 생각해.
아니, 우리도 이런 침대 있었다가 이런 이런 소파 있었다가 바꿨어.
어.
그냥 일반 소파로.
음.
근데 아니 그냥 오래돼서.
불편해서?
팔이 좀 달랐으면 좋겠네.
어, 괜찮은데, 이거?
예산보다 두 배인데 가격이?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괜찮나?
어.
어, 멋진 남편이네.
아, 근데 이거는 마야.
아, 마야 사는 거야.
어? 이거 커플했네?
아 맞아, 우리 커플 했어 오늘 윤호랑 나랑.
어, 이쁜데?
괜찮아?
음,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우리?
오, 잘 어울린다.
어.
이거 우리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 디아도라스랑 팜스 이렇게 콜라보레이션해서.
음.
어, 그치.
오, 진짜 이쁘다.
팜스는 원래 약간 어, 운동 캐주얼 그런 느낌이고 디아도라는 이탈리아 브랜드.
음. 딱 우리 남편 스타일이야.
그치? 아 그래?
<laughs>
오, 신발도?
응.
응.
오, 신기.
신발도 커플로 했어, 우리.
어, 맞네.
응, 난 초록색, 윤호 갈색.
어, 이쁘다.
응.
이쁘지?
한번 찍어줘. 우리 예쁘게 장, 잠기나.
찍어줘? 알았어.
지금,
키안 때문에 안 보이긴
음.
뒤로, 이거 빼봐.
기저귀 가방 때문에 가리긴 하는데, 원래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
어. 짜잔. 어.
예쁘지?
이쁘다, 진짜.
오늘의 이케아로. 키아나, 엄마 아빠 새로운 옷 마음에 들어? 잘 어울리지? <laughs> 아, 잠시만.
헤헤헤. 아, 여기 봐봐, 엄청 예쁘다, 민창아. 여기 엄청 봐봐.
민창이 니 게임 많이 한다고 불만이 많던데?
아, 그래? 아니, 그냥 궁금해서.
지금 게이머가 여기를 지나칠 순 없지.
포기한다. 포기한다.
<laughs> 이 게임방 하나 만들면 마야가 혼낼 것 같은데.
아, 게임방? 아니, 그 방은 따로 정해놨거든.
아, 정해놨어?
컴퓨터 가질 때. 어.
마야, 민창이를 사랑하면 저런 거 하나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남자들한테 구매방이야 이거.
아. <laughs>
아까는 한 손님 하나 구매방이라고. 천국이라고.
정말.
지나가는 커플들은 와, 이렇게 천국이다 이렇게 생각 웃기다.
덥지? 아이고 더워.
밖에 많이 추워졌는데 안에 엄청 따뜻하네.
응, 너무 덥다.
아이고.
덥지 우리 현우 씨. 우리 현우 씨.
현우 안녕.
현우 씨.
민창이 진짜 많이 닮았다.
에이. 음.
마야도 좀 닮았고.
반반인 것 같아.
반반.
반반.
태어난 지 두 달 된 민창이 마야 아들 현우입니다.
<laughs>
민창이 이게 이제 애기 잘하나?
잘해요.
많이 편해졌나?
아니, 난, 난 좀 불편하던데.
어.
그래서.
그냥 애기해. 애기를 하고 얘 눈 맞춰야지.
<laughs>
아, 나는
덥지? 아, 고생했어 진짜. 쌤 안 더워? 괜찮아?
괜찮아.
어.
익숙해졌어.
난 너무 더워가지고.
더우면 나한테 줘.
자고 있으니까 너한테 못 줘.
아, 아빠 대화 잘 하나?
응. 아, 응?
대화 할 말 없고 그런 거 아니가?
아, 그냥 가끔 놀리지. 놀리지.
<laughs> 가끔 좀 어색하지 않나? 일방적으로 하는 대화니까.
어, 그렇게까지 안 하는 것 같아, 대화를.
아, 맞나?
어, 그냥, 현우야, 아빠 왔다.
근데 지금 막 애들이 말을 못해도 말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대. 그게 언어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
다양한 말 많이 해.
지금 말이 없, 없어진 것 같은데. 현우야, 현우야, 현우.
<laughs>
아, 나 좀 단어가 늘어났잖아. 그래도 말할 수 있는 게 늘어났어.
어. 여기는 현우야, 현우야, 너는 키아나, 아빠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어, 나랑 비슷한데?
<laughs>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거든, 솔직하게.
맞지?
척추한테 안 좋아.
왜 이래?
어?
응.
이게 이렇게 척추한테 안 좋아.
이야.
엄마들한테 혼난다니 그렇게 앉다가 지금 아빠 땀난다 바로.
오케이. 근데 여기 이 손 여기
말씀해라.
예.
해.
엄마 이제 통과됐나요?
네?
잘하고 있나요, 민창이 이제? 썩 마음에 드는 표정은 아닌데.
아이 그
그- 그런 거 있어. 여자들은 그거 태어나고 이렇게 바로 할 수 있고 남자들은 그거 배워야 돼.
음,
응.
그러니까 당연히 바로 할 수 있는 남자들 있는데 근데 거의 모든 여자들 태어나 이렇게 출산하자마자 아기를 안아주면 약간 자연스러워.
음, 음.
남자는 뭔가
자, 이거, 이거.
하다가
현우 내랑 닮은 것 같으면서도 안 닮은 것 같다.
음. 사실 내 입장에서는 마야보다 민창이 니를 더 닮은 것 같고.
어. 아, 그래?
<laughs> 근데 잠깐만, 이게 손, 손 거의 마비 온 것 같은데.
아, 아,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 근데 오 조심해.
오,
근데 많이 안 따보면 확실히 애기 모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것 같더라. 근데 우리가 뭐 엄마만큼 편하게 안아줄 순 없겠지.
야, 이거 피곤하다, 이렇게 하면.
아니다.
아, 바로 <laughs> 또 혼나.
편하지.
그, 이게 이렇게 있어.
어?
이렇게 산다니까. 템폴이 안 좋아. 이래봐.
결국 엄마한테 갔네요.
음.
졸리다. 이거
근데 옆에서 보면 확실히 남자들이 남편이 못하는 부분들이 많지 않나?
아, 그치. 어, 엄청 많은 것 같아.
맞지? 어, 어쩔 수 없나 봐.
나 아기 울 때 어떻게 하면 살짝 패닉 오거든.
어,
어쩌지, 어쩌지 이러고 있는데. 마야가 다 해결해 주니까.
마야가 다 하면 된다는데?
그치. 내가 하면 나.
민창이 아기 때 한 거 처음 본다.
아기 때 아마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 보니까.
이거 아니야.
아이가?
안아주다. 아기 안아줘.
어.
맨 처음에 이렇게 하고 머리
어이, 울지 말해.
됐다. 이제 손 빼. 여기 위에 하고.
<laughs> 지금 아빠 굳었다. 몸이 굳었어. 어, 엄청 편하다. 이거 앞에서 이렇게 걸 수 있어서.
응.
현우야, 아빠 품 좋아요?
아휴, 편하다.
어깨 아프지?
어, 나 허리랑 이렇게 아니야.
어, 응.
그리고 나중에 키안이 동생 생기면 키안이 위에 자고 동생 밑에 자면 돼. 이런 이 층 침대 사자.
음,
나중에 이거 편하잖아. 작은 집이면.
좋지. 나도 어릴 때 이 층 침대에 잤어.
나도 어릴 때 이 층 침대 잤어.
응.
처음에 치매랑 뒤에는 사라랑 그리고 서울에서는 나 이런 거 있어서 서울에 더 견학생으로 살았을 때는 우리 집에는
어. <laughs> 아, 기억난다. 그때
위에 침대 밑에 책상 이렇게 되어 있었어.
순진한 외국인 시절.
어, 우리 그때 윤호랑 사귀었을 때는 이 작은 침대에서 같이 잤었어요.
덕분에 많이 친해졌잖아.
아, 나 그거 기억나. 그때 오빠가 계속 등에 자고 이렇게 잤으니까 나는 약간 이렇게 자고 있었어. 진짜 너무 불편했어.
미안하다.
근데 그거 기억나. 그때 너 룸메이트 있었잖아. 근데 너 룸메이트가 코 고르고 너가 나한테 와서 밤에 내 침대 옆에 쌤 하면서 깜짝 놀라서 나 도둑인 줄 알았는데 내 비밀번호 알고 내 집에 들어와고 여기 자고 싶다고.
<laughs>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어, 아, 룸메가 그때 코를 너무 많이 골아가지고 잠을 못 드는데 이 침대가 그, 그때 생각나네.
어, 아니 갑자기 새벽 세 시에 나한테 와서 난 너무 깜짝 놀랐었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잖아, 지금까지.
어.
그랬던 과정들이 또 필요했던 과정인 거지.
그치, 아니 그치. 지금 생각하면 웃겨. 그때는 무서웠어.
<laughs> 이케아 둘러보고 오늘의 저녁. <laughs> 맛있게 드세요.
어, 귀여워.